절대 집안에 있어서는 안 되는 대표적인 물건이 바로 귀신을 부르는물건입니다. 이는 절대 62년 호랑이띠에 가정에 그 어떠한 도움도 주지 못하며 자칫 큰 불행을 불러 가정을 파멸로 이끌지도 모르는 물건입니다. 이것들은 절대 집안에 두지 마세요. 이것을 집안에 두면 어떤 식이든 무조건 가정은 불행을 만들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모모도도입니다. 세상의 모든 큰 사고를 낸 사람들, 큰 사기를 당한 사람들은 한결같이 이런 말을 합니다. 뭔가에 씌인 것 같다, 뭔가에 홀린 것 같다 라는 말을 말입니다. 62년 호랑이띠들 혹시 이런 말 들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눈이 디비져졌다, 혼이 나간 것 같다는 말을 말입니다. 물론 간혹 이런 말을 하신 분들도 있습니다. 에이, 귀신이 어딨어. 내가 5, 60년을 살아왔지만은 귀신 한 번도 못 봤다는 말을 말입니다. 맞습니다. 귀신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정말 많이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세상의 모든 종교들은 내세에 관해 이야기를 하고 혼령에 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기독교에서도 천당이니 지옥이니 하는 이야기를 하며 불교에서도 극락이니 지옥이니 라는 말을 합니다. 그리고 가톨릭에서도 테마에 관한 이야기가 정말 많습니다. 62년 호랑이띠들 절대 귀신을 무시해서도 안 되는 것이 이 귀신들이 항상 장난을 하기에 그러한 것입니다. 귀신의 입장에서는 단순한 장난이지만 당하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생명이 걸린 문제일 수도 있고 또 평생의 불행이 걸린 문제일 수도 있기에 그러한 것입니다. 절대 이제 알려드리는 것은 집안에 두지 마세요. 이것은 집안으로 귀신을 불러들이는 절대 있어서는 안 되는 물건이라는 것입니다. 첫 번째, 집안에 향이나 촛불을 켜두지 마세요. 이는 집안으로 혼령을 불러들이는 대표적인 행동이 바로 초를 켜두거나 향을 켜두는 것입니다. 아마 여러분들 중 누구라도 차례를 지내실 때, 제사를 지내실 때 향을 피우거나 초를 켜지 않는 분 없으실 것입니다. 그리고 또 제사를 다 마치고 나면 누구나 반드시 향을 끄고 초를 끄죠. 이것은 조상님의 혼령에게 이제 들어오셔도 됩니다. 이제 돌아가셔서 편히 쉬십시오 라는 신호를 주는 것입니다. 물론 조상님들의 혼령이야 웬만해서는 여러분들에게 해를 주지 않습니다. 하지만 평소에 켜두는 향이나 촛불은 전혀 객적인 혼령을 부르기에 그렇지가 않다는 것입니다. 이런 객적인 혼령들이 집에 들어와 장난을 하게 되면 누구라도 큰 불행을 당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깨진 유리나 깨진 거울은 집안에 두지 마세요. 집안을 번영을 시키는 최고의 풍수 물건 중 하나가 바로 유리이며 거울입니다. 집안에 청결한 유리나 거울이 많은 집은 무조건 충분한 부를 부르는 집이며 또 누릴 집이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문제는 이 거울이나 유리가 깨진 것이나 금이 간 것이라면 무조건 버려야 할 것이며 절대 집에 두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귀신을 부르고 혼령을 부르는 것이에 그러한 것입니다. 특히 거울을 사용치 않으면서 깊숙한 옷방 같은 곳에 바닥에 두는 일 절대로 없도록 하십시오. 이렇게 되면 격쟁인 혼령들이 모여 62년 호랑이 띠들의 가정을 불행이 생기는 가정으로 만들어 버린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 집안에 부적이나 주술적인 것을 두지 마세요. 여러분, 인간이 사용하는 모든 물건 중에 혼령과 가장 밀접한 관계가 있는 것이 바로 주술적인 것이며, 이 대표적인 물건이 바로 부적이며 소금단자이며 또 죽은 나무가지 같은 것들입니다. 무속에는 소혼령이라는 것이 있는데 이는 혼령을 부르는 행위이며 이 소혼령에 쓰이는 필수적인 물건들이 바로 앞서의 물건들이라는 것입니다. 이런 것은 그냥 집 안으로 혼령이나 귀신을 초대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조상님의 혼령이 아닌 귀신은 절대 여러분들에게 어떠한 복이나 행운을 주지 않습니다. 항상 장난을 치며 괴롭히며 힘들게 한다는 것입니다. 네 번째, 집안에 녹슨칼이나 부러진 칼을 두지 마십시오. 녹슨칼로 날이 시퍼렇게 살아난 칼은 무속인들이 소혼, 즉 혼을 부르는 때 사용하는 대표적인 물건인 것입니다. 특히 부러진 칼은 귀신이 가장 좋아하는 물건이며 이런 것은 어디에 있든 항상 귀신이 든 물건이라고 말을 한다는 것입니다. 집안 어디에 있든 절대로 있어서는 안 되는 것이 바로 이 물건이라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 집안에 인형을 두되 절대 이것은 하지 마세요. 집안에 인형을 두는 것은 아주 좋습니다. 귀엽고 앙증맞은 것을 두시는 것은 집안의 행복을 불러들이는 최고의 풍수소품이 될 수 있다는 것이죠. 하지만 이 인형에게 죽은 사람의 이름을 붙이는 것은 절대로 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어떤 식이든 사람의 이름을 붙이지는 마십시오. 어떤 이름이든 정말로 웬만하다면 다 죽은 사람의 이름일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자면 영희라고 이름을 붙이신다면 수도 없는 죽은 영희의 혼령이 접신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인형의 이름을 붙이는 일만은 절대로 하지 마십시오. 그냥 인형은 인형일 뿐 사람처럼 여겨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여섯 번째, 절대로 죽은 사람의 사진을 걸어두지 마십시오. 62년 호랑이띠들 제사를 지내실 때 위패나 지방 대신 돌아가신 분의 사진을 올려두신 분들을 보신 적이 있을 것입니다. 이건 역시 돌아가신 조상님들을 초대할 때 사용하는 물건이라는 것입니다. 물론 유품을 잘 보관하는 것은 복받을 행동이고 이것은 사진 역시도 그러합니다. 하지만 이런 것은 무조건 따로 보관을 해야 하는 것이지 절대 집에 걸어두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 풍수에서는 산자와 죽은 자의 경계는 분명하다고 말을 하며 음택과 양택을 구분하는 이유가 바로 이것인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 돌아가신 분의 조상님의 혼령이 편히 쉴 수가 없게 되며 이로 인해서 여러분들의 가정에 닥치는 불행을 막아줄 수 없게 된다고 말을 한다는 것입니다. 아니, 오히려 불행을 동기가민한 원리로 여러분에게 준다고 이야기를 한다는 것입니다. 일곱 번째, 한이 맺힌 물건을 집안에 두지 마십시오. 세상의 모든 물건 중에 가장 해로운 것이 바로 사고사나 불행한 일로 죽은 사람의 물건을 보관을 하거나 이런 물건을 집안에서 사용을 하는 것입니다. 특히 그 중에 망자가 자주 사용을 하던 옷이나 애장품 같은 것들은 정말 해롭다고 한다는 것이죠. 물론 가족들의 것도 그러한데 그런 것을 어디서 사와서 사용을 하는 것은 절대 금물인 것입니다. 여덟 번째, 무속적인 그림을 절대로 집안에 걸어두지 마세요. 여러분들 중에서 무속인이 그거를 하는 무당집에 들어가신 분들 참 많으실 것입니다. 혹시 그곳에 들어가시면서 어떤 느낌이 드시던가요? 백이면 백 뭔가 모를 섬찟함과 서늘함을 느꼈을 것입니다. 그럼 왜 그럴까요? 그곳에는 여기저기에 모두 무속적인 그림들이 걸려져 있기에 그러했던 것입니다. 그곳에는 항상 혼령이나 귀신들이 머물러 있다는 것이죠. 이런 것들은 절대 일반 가정에 걸려 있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간혹 절에서 사왔다고 달마도 같은 것들을 걸어두신 분들이 있으시던데요. 이런 것은 사천왕이 절 입구에 있는 곳, 즉 큰 사찰에 기가하는 스님들이 그려준 것을 제외하고는 전부 의미가 없는 것입니다. 62년 호랑이 때도 교회에 가보시면 목사님들이 축복을 주고 종교 물건을 줍니다. 또 성당에 가보시면 신부님들이 축성을 하시고 물건을 줍니다. 물론 이것은 절에도 그러합니다. 이런 것은 집에 있어도 전혀 해가 없지만 사이비 스님들이 그려준 것은 그냥 귀신을 부르는 물건일 뿐이라는 것입니다. 절대 이런 것을 집에 걸어두는 일이 없도록 하십시오. 그래야 행여 생길 수 있는 큰 불행을 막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은 대표적인 귀신을 부르는 물건에 관해서 이야기를 해드렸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이야기들을 꼭 명심을 하시기를 부탁을 드리면서 이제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늘 여러분들 가정에 사랑과 행복이 넘치는 삶을 만들어 드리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오늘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